네, 오늘은 밭을 갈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어, 고양시 서오릉이고요. 오늘부터, 오늘이 첫날입니다. 농사 첫날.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우와.
맛이 어떠세요?
음, 맛있네요.
어, 토양이 진짜,
우와, 지렁이다. 신기해. 진짜 한 삼십 년, 사십 년 만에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토양이 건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엘에이 있을 때 삼십 년 전에 그때 본 것 같아, 지렁이.
엘에이 어디요?
엘에이? 저기.
엘에이가 어디 약자인지 아세요?
엘에이? Large America. 미국은 커. 네가 생각하는 그 나라보다. 에. 아, 어. 아.
그래도 많이 하셨네요.
그러니까 이거 내가 다 했거든, 혼자.
네. 어우, 힘드시죠, <laughs> 형? 형이 혼자 다 했잖아.
어, 힘들어. 어, 여기 땅이 좀 단단하네.
거기가 이제 아마 밟았던 거 사람들이 별로 다니면서 밟았던
그런데 이제 경반층이라고 얘기하죠.
경반층?
네.
층.
무슨 경인데?
딱딱할 경.
반은?
반반할 반.
층은?
층층난층.
<laughs> 층간소음의 층? 아, 근데 우리 이렇게 진짜 무식한 걸로 그 오해받을까 봐 두렵네.
뭐가요?
우리 다 알면서 일부러 그런 거잖아.
엘에이 약자 뭐예요?
라지 아메리카다, 씨.
어, 돌.
아, 우리가 제일 잘 될 것 같아. 아니, 농사 처음 맞으세요, 근데? 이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포크레인이 왔다 갔는데, 여기. 형이 밟은 데만 하면 되겠다, 이제. 근데 이거 우리 밭 맞죠?
야, 씨, 당하네, 우리만 하지.
우리 밭? 이게, 이게 우리 밭인가? 이 밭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거 맞아?